자, 우리 오늘은 삼각비의 활용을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이 뒤쪽은요, 삼각형의 넓이, 평행사변형의 넓이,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진 사각형의 넓이, 이렇게 세 가지 개념을 알면 되죠. 자, 그래서 일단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러면 두 변과 끼인 각의 사인값을 곱하면 넓이가 되는 거죠. 물론 2분의 1이 있어야 돼요. 2분의 1 AC 두 변의 끼인 각 B의 사인값을 곱해주면 되겠다. 근데 얘가 두 변을 아는데 중간에 끼인 각이 이렇게 둔각일 경우는요, 어떻게 하죠? 180도에서 그 B를 뺀 그 각의 사인값을 구해주면 되겠다. 알았지? 여기가 만약에 150도면 180도에서 150도 뺀 30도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180도에서 빼갖고 사인값을 구해주면 되겠네. 자, 그리고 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 자, 평행사변형은 삼각형이 두 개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 좀 전에 배웠죠. 2분의 1 AB sin x. 그런데 평행사변형은요, 얘네 둘의 넓이가 같죠. 사실 요렇게 자르면 요거 네 개의 넓이가 다 똑같은 게 평행사변형이야. 아무튼 지금은 요 넓이를 두 배 하면 되니까 2분의 1이 없는 AB sin x가 돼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AB sin x가 되겠다. 알았지? 예, AB sin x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 각이 180도 넘어가면 똑같이 180도에서 이걸 빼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보는 건 대각선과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주어질 때예요. 그럼 요 도형에서 우리가 뭘 구할 수 있냐면 요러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거든. 이 길이가 A면 이 길이도 A고 이 길이도 A가 되게, 이 길이가 B면 이 길이도 B고 이 길이도 B가 되게, 그리고 여기가 X면 여기가 X가 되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평행선들을 그는 거야. 얘랑 평행하게 평행하게 그어주면요, 요 사각형의 넓이는 좀 전에 배운 2분의 AB sin x잖아. 그지? 근데 여러분한테 주어진 사각형은요, 요 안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건데, 얘네 둘이 넓이 똑같아. 얘네 둘이 똑같고 얘네 둘이 똑같고 얘네 둘이도 똑같은 거니까 이거에 반을 해주면 되겠다. 대각선의 길이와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주어질 때는요, AB sin x 한 다음에 2분의 1을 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오늘 써먹을 공식은 이거 네 가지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 바로 가도록 하는데 여기는 좀 응용력이 필요한데요. 응용력이 암기에서부터 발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나와 있는 케이스들은 다 외운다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일단 아주 기본적인 문제 42번. 자, 얘 보면은요, 탄젠트 C가 1이래요. 지금 요 각에 관해서 우리는요, 이 넓이는 2분의 1 한 다음에 2루트 2 한 다음에 3 한 다음에 사인 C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탄젠트 C가 1이니까 가이아 C는 몇 도?
40.
45도. <laughs> 뭘 망설이고 그래. 그래서 여기 45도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래서 지용아, 사인 45도는?
그 2분의 루트 2.
예. 계산해서 답 써주세요. 예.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서. 자, 다음 페이지에 무게중심이 나와 있는 문제. 우리 무게중심은 어떻게 만드는지 혹시 기억나나? 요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무게중심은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꼭지점과 중점 연결한 선을 중선이라고 해. 이 중선은요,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 중점과 꼭지점을 연결하면 역시 중선, 요것도 중선. 그래서 세 중선의 교점이 무게중심이 되는 성질이 있거든. 그랬을 때 이 작도하면서 나온 요 삼각형 6개는요, 다 넓이가 똑같답니다. 응? 그래서 여기가 무게중심이면 이렇게 중선에 대해서 중선, 중선인데 요 6개의 넓이가 똑같은데 요 넓이는요, 전체 삼각형의 넓이의 3분의 1이 되겠지. 6개 중에 2개니까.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요, 요 삼각형의 넓이 곱하기 3분의 1만 해주면 되는 거야. 알았지? 무게중심이 주어지면. 자, 다음이에요. 자, 47번은 역시 밑에 학년 때 배웠던 건데요. 우리 평행선 안에 요렇게 생긴 삼각형과 요렇게 생긴 삼각형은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는 요 삼각형하고요, 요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아요. 이게 평행하면. 지금 여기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걸 구하기가 힘들면 요렇게 보조선을 그으면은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아져. 평행선일 경우는. 그래서 지금 넓이는요, 요 넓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다. 이 넓이는요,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곱하기 2분의 1 이 길이 이 길이 사인 45도 하면 되겠지? 네. 자, 그 다음 문제. 요 48번 상 문제 조금 어려운데요. 예. 여러분들 셀에서 공부를 했었을 거야. 자, 얘네 세 넓이가 같대. 그걸 비례식을 풀어주는 문제인데, 일단 넓이 A는 2분의 1 A 루트 2B 사인 30도. 이게 A의 넓이지. 그래서 4분의 루트 2 AB가 돼요. 넓이 B는 2분의 1 A 루트 2C 사인 45도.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럼 얘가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니까 얘는 2분의 1 AC가 되고요. 삼각형 C의 넓이는 2분의 1 BC 사인 60도 해서요, 4분의 루트 3 BC가 되는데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가 같다라는 거야. 그죠? 그럴 때 거식기니 세변 ABC의 B를 구하라는 거다. 그럼 얘네 셋이 같으면 양변을 4배해서 루트 2AB와 2배의 AC가 같고 2배의 AC와 얘 4배 하면 루트 3 BC가 같은 거다. 그러면 여기 A가 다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C는 2분의 루트 2 B야. 응? 여기서 C를 약분하면 A는 2분의 루트 3 B야. 그래서 양쪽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문자 B에 관해서 C하고 A를 B로 표현하면 A 대 B 대 C는 A가 뭐하고 같다고? 2분의 루트 3 B 대 B는 그냥 두고 A는 2분의 루트 2 B하고 같대잖아. 이 B를 구하려면 양변에 2를 곱하면 루트 3B 대 B 대 루트 2B와 같고 양변을 B로 나누면 루트 3 대 1 대 루트 2가 되겠다. 그지? 어? 잘못 구했는데 2였는데 가운데가 두 배 했잖아. 그지? 두 배 하면 여기가 요거 두 배 하면 2 없어지고 2B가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루트 3 대 2 대 루트 2라고 구해줄 수 있겠다. 알았지? 잘 보고 해주시도록 하고요. 자, 다음은 둔각삼각형의 넓이 구하기. 자, 둔각삼각형의 넓이 구하기도 뭐 그냥 자, 지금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 주어졌어요. 그럼 요 길이도 6루트 2고 요각도 15도니까 요각은 30도를 180도에서 뺀 150도가 되겠네요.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루트 2, 6루트 2. 지웅아, 사인 몇 도? 여기가 150도야.
30.
30도 하면 되죠. 180도에서 빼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쪽은 뭐 53번? 이것도 해야 되나? 자, 53번 한번 봐줄까요? 자, 53번 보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일단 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야 되겠다. 그지? 요 부채꼴의 넓이는요, 파이 곱하기 4의 제곱. 이러한 원의 넓이에다가 중심각이 135도니까 360도분의 135도. 이렇게 하면 부채꼴의 넓이가 나오는 거지. 그거 빼기 요 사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몇 도, 지웅아?
45도.
네. 이거 정리해주면 답이 되겠다. 그치? 자, 종이띠를 접으면은요, 무조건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요. 종이띠를 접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 왜냐면 이 각과 이 각은 평행선의 억각이랑 같아. 그리고 이 각과 이 각은요, 같은 부분이잖아. 접었으니까 같아. 그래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야. 여기가 30도, 여기도 30도, 이거 30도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는 120도가 되겠다. 그죠? 이거의 넓이를 구하려면요, 여기가 요렇게 하면 여기가 10인데 지금 구한 여기가 120도니까 여기가 60도가 되거든. 지금 그럼 이 길이 얼마야?
그 그러니까요. 4루트 3.
잘했다. 너 진짜 잘한다. 이 길이는?
8루트 3.
8루트 3. 8루트 3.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8루트 3 곱하기 8루트 3 곱하기 사인 몇 도, 지웅아?
사인 60도.
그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다음 페이지 가보면 상문제가 하나 있네요. 오, 이거 어려워요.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얘가 제일 어려울 것 같다. 55번. 자, 얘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럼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하려면 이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이 길이를 모르잖아, 그지? 이 길이를 구하는 방법이요. 요걸 x라고 놓고 요 삼각형의 넓이 더하기 요 삼각형의 넓이는 전체 넓이와 같다 해서 x값을 구할 수 있답니다. 야, 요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가 120도고 얘가 x니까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120도 대신에 얼마? 사인 60도. 그래, 2분의 루트 3 더하기 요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 루트 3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30도 2분의 1. 그지? 이거는 전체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3 루트 3 곱하기 사인 120도 대신에 몇 도? 아, 이게 150도지. 사인? 사인 30. 그래서 이걸 풀면은요, x가 나오겠다. 그지? 자, 2, 2 분모 다 날려요. 자, 그럼 얘는 6 루트 3x 더하기 3 루트 3x는 18 루트 3. 9 루트 3x가 18 루트 3이니까 x는 2가 나오겠다. 그지? 근데 지금 구하란 넓이가 이거였잖아, 이거. 그지? 근데 x는 2인 걸 아니까 여기다 2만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야. 잘 기억해서 풀어줘. 자, 그리고 자, 사각형, 육각형, 팔각형 넓이를 구하라는데요. 얘네가요, 예, 보조선을 그어서 잘라주는 문제들이에요. 얘는요, 요렇게 자르면 이 넓이, 이 넓이 구할 수 있잖아. 그지? 두 변과 끼인가, 두 변과 끼인가. 그래서 보조선만 잘 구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 문제는요, 예, 오른쪽에 있는 팔각형 문제. 자, 팔각형은, 정팔각형은요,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8개 있을 거야. 그래서 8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요게 3루트 2면 얘도 3루트 2.
그리고 사인 몇 도를 해주냐만 중요하겠죠. 그죠? 그러면 팔각형이니까 360도를 8로 나눠주면 끼인 각이 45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사인 45도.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8배 해주면 되겠다. 예, 그렇게 구해주면 되겠어요. 자, 나만 설명하면 니네가 재미가 없죠. 이거 구하기 힘드나? 얘는 요렇게 구하는 게 좋겠죠. 요렇게 수선 내리면 여기가 4니까 여기 얼마니 지금은?
2.
2. 여기는?
그 2루트 4.
그럼 뭐 삼각형 등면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겠다. 자, 60번 하나 더 있네. 61번까지 풀고요. 예, 끊었다 가도록 할게요. 자, 얘는요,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데 삼각형으로 쪼개는 거야, 문제는. 이렇게. 응? 그래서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여기가 30도면 여기도 30도, 여기는 120도. 여기가 60도인데 이 길이 이 길이 같으니까 30도, 30도 되겠다. 그지? 그리고 모든 변의 길이가 4니까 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30도. 그게 두 개. 그지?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몇 도, 지웅아?
60도.
60. 끝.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하나만 더 볼까? 오른쪽 위에 저거. 자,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알아서 쪼개놨네. 근데 이거 넓이를 구하려면 이쪽 넓이는 그냥 구하면 되는데 이 넓이를 구하려면 이 길이를 알아야 되거든? 근데 이건 우리 앞단원에서 배웠던 거. 요렇게 수선을 그으면은요. 여기가 45도, 여기가 45도. 여긴 얼마? 5, 5. 여기가 8이니까 3이 되겠다. 그지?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로 여기를 구하면 루트 25 더하기 9, 34가 돼서 이쪽도 넓이 구할 수 있겠지? 어? 자, 사각형이요. 평행사변형이 아니면 이렇게 쪼개서 구하는 거야. 예, 여기까지 20분 드린 다음에 마지막 가이드에서 오늘 마치고 여러분은 풀 거 다 풀고 가면 돼요. 딱 해봐요. 지웅아, 46번. 자, 각의 이등분선이 나오는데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여기다 선을요, 요렇게 그으면 이변 대 이변의 길이비는 이변 대 이변의 길이비하고 똑같지. 그래서 길이비가 7대 5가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넓이는 7대 5. 어? 야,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7대 5면 이 넓이 대 이 넓이가 7대 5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 넓이 대 요 넓이는 7대 5야. 근데 마찬가지로 요 넓이 대 요 넓이도 7대 5가 되겠죠. 그래서 S1, S2라 그러면 S1 대 S2는 7대 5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어느 걸 가르쳐줬어? S2의 넓이가 얘가 20이라고 가르쳐줬잖아. 그지? 그래서 5S1은 7 곱하기 20. 그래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각의 이등분선에 이 나오면 이용할 수 있는 성질이 이거밖에 없어. 어? 이변 대 이변의 길이비는 이변 대 이변의 길이비와 같다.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자, 이제 평행사변형의 넓이. 자, 평행사변형의 넓이는요. 예. 어떻게 하면 돼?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곱하기 이 각의 사인값 하면 되겠다. 어? 근데 여기가 135도면 여기 45도잖아. 그리고 이 길이가 8루트 7, 이 길이가 8루트, 둘레의 길이가 8루트 7이라 그랬으니까 8루트 7을 4로 나눠주면 2루트 7이 예. 네. 다시 요 길이는 2루트 7, 요 길이도 2루트 7, 요 각은 45도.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2분의 1이 없지, 그죠? 그래서 2루트 7, 2루트 7, 사인 45도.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2분의 1이 없어요. 예, 이렇게 구해주시면 예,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오른쪽에 자, 66번 보니까 이거 먼저. 아까 선생님이 평행사변형 이렇게 자르면요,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가 다 같다 그랬잖아. 그렇지? 그래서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요, 요 넓이와 같겠어? 어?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45도 해주면 되겠다. 그치? 어? 평행사변형 요건 4개 넓이 같고 무게중심이 6개의 넓이 같은 거야. 어? 자, 그 다음에 바로 위에 거 요거 봐줘야 되나? 이거 안 봐줘도 되겠다. 그치? 이거 넓이 구해서 6배 하면 되니까.
어? 아, 물론 이건 알아야지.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360도 나누기 6 해서 요 한각의 크기가 요게 60, 여기도 60도, 여기도 60도인 거야. 그지? 넓이 하나 구해서 곱하기 6 하면 되겠다. 어? 예. 자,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 예, 상문제. 자, 좀 귀찮지만 요렇게 생긴 삼각형의 넓이는요, 어쩔 수 없이요, 이 넓이를 구해서 이것 빼고 이것 빼고 이것 빼주면 되는 거야. 지금 조 넓이는요, 평행사변의 넓이 빼기 동그라미 세모 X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평행사변형의 넓이 2분의 1이 없다 그랬죠? 14 곱하기 16 곱하기 사인 60도 빼기. 자, 삼각형들은 2분의 1 곱하기 요게 중점이니까 요거 8이잖아. 요 넓이부터 구하면 14 곱하기 8 곱하기 사인 60도 더하기 요쪽 넓이는 요거 8이고 이쪽이 14니까 얘는 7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야, 여기가 60도면 여기 120도잖아. 120도면 다시 180도에서 120도 빼 60도를 쓰면 되는 거지? 더하기 요 넓이는 요 길이는 16이고 요 길이는 7이고 여기는 60도니까 2분의 1 곱하기 16 곱하기 7 사인 60도 해주면 되겠지? 그렇죠? 삼각형 3개를 빼주시면 되겠네. 자, 마지막 유형은요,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진 사각형이에요. 자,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진 사각형은 이렇게 평행한 보조선을 긋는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요 넓이에 2분의 1인 거야. 어? 근데 요 넓이가요, 이게 10이고 이게 14고 여기가 78도 42도면 요각이 몇 도겠어? 둘이 합치면 120도니까 요각이 60도, 요각이 60도, 저각이 60도가 되겠다. 그래서 10 곱하기 14 곱하기 사인 60도가 요렇게 보조선을 그어 만든 평행사변형의 넓이니까 안에 있는 얘의 넓이는 그거의 2분의 1 해주면 되겠어요. 야, 대각선의 길이를 알면 다시 2분의 1이 나와. 이렇게 평행사변형의 넓이 곱하기 반이 되니까요. 자, 여기는 뭐 마지막 문제 하나만 가이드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의 넓이가 최대가 된대. 야, 지금 얘는요, 요각을 x라 그러면 보조선을 그어서 만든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6 곱하기 8 곱하기 sin x이고 그거의 반이 이 넓이니까 24 sin x인데요. 야, sin x는 언제 최대가 돼? 이게 90도가 될 때 최대값 1이 나오는 거지. 넓이 24가 최대값이 되는 거야. 어? 쥐뿔이 쉽네. 그래. 자, 72번까지 후딱 마무리하고 채점 받으시고 고충 하시면 되겠습니다.